국회에서는 내일 본회의를 앞두고 여야가 쌍특검법 재표결을 둘러싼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특검법 폐기를 노리는 국민의힘은 내일 본회의 재표결을 주장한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에 위헌 소지가 있다며 법적 판단을 먼저 받아봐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이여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이 신속한 처리가 필요하다며 쌍특검법을 패스트트랙에 올린 만큼 재표결도 내일 즉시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쌍특검법을 신속 통과시키기 위해 패스트트랙을 진행해놓고 지금은 재의결을 미루려 한다니 민주당의 자기 모순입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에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는 야당 주장에 대해서도 반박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민주당이 이해충돌이라는 단어를 꺼내든 것에 대해서 놀랍습니다. 대장동 특검이야말로 자기 당 대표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의 방탄특검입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은 한 번도 제대로 수사받은 적이 없다며 특검 필요성을 재차 못 박았습니다.
사유화된 검찰 하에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환이 제대로 된 적이 있었습니까? 압수수색이라도 제대로 된 적이 있었습니까? 제대로 된 수사했다고 법무부가 얘기하는 게 맞습니까?
대통령이 자신의 배우자 특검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정당한지 권한쟁의 심판을 받고 재표결하자는 입장도 재확인했습니다. 이를 위해 헌법학자들과 간담회를 열어 대통령의 반복적 거부권 행사에 위헌 소지가 없는지 살폈습니다.
용산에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지금 당당하게 지금 나서고 있잖아요. 입법기관의 권한을 위해서 법안으로도 어떠한 법안을 발의를 할 수 있나.
민주당은 부인하고 있지만 재표결을 미뤄 여당의 이탈표를 노리는 전략으로 보이는데 김진표 국회의장도 내일 본회의에서 여당의 처리 요구를 수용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OBS 뉴스 이여진입니다.